27장. 이삭이 나이가 많아 눈이 어두워 잘 보지 못하더니 맏아들 에서를 불러 이르되
내 아들아,
하매 그가 이르되
내가 여기 있나이다.
하니 이삭이 이르되
내가 이제 늙어 어느 날 죽을는지 알지 못하니 그런즉 네 기구 곧 화살통과 활을 가지고 들에 가서 나를 위하여 사냥하여 내가 즐기는 별미를 만들어 내게로 가져와서 먹게 하여 내가 죽기 전에 내 마음껏 네게 축복하게 하라.
이삭이 그의 아들 에서에게 말할 때에 리브가가 들었더니 에서가 사냥하여 오려고 들로 나가매 리브가가 그의 아들 야곱에게 말하여 이르되
내 아버지가 내 형 에서에게 말씀하시는 것을 내가 들으니 이르시기를 나를 위하여 사냥하여 가져다가 별미를 만들어 내가 먹게 하여 죽기 전에 여호와 앞에서 내게 축복하게 하라 하셨으니 그런즉 내 아들아, 내 말에 따라 내가 네게 명하는 대로 염소떼에 가서 거기서 좋은 염소 새끼 2마리를 내게로 가져오면 내가 그것으로 내 아버지를 위하여 그가 즐기시는 별미를 만들리니 내가 그것을 내 아버지께 가져다 드려서 그가 죽기 전에 내게 축복하기 위하여 잡수시게 하라.
야곱이 그 어머니 리브가에게 이르되
내 형 에서는 털이 많은 사람이요 나는 매끈매끈한 사람인즉 아버지께서 나를 만지실진대 내가 아버지의 눈에 속이는 자로 보일지라. 복은 고사하고 저주를 받을까 하나이다.
어머니가 그에게 이르되
내 아들아, 너의 저주는 내게로 돌리리니 내 말만 따르고 가서 가져오라.
그가 가서 끌어다가 어머니에게로 가져왔더니 그의 어머니가 그의 아버지가 즐기시는 별미를 만들었더라. 리브가가 집안 자기에게 있는 그의 맏아들 에서의 좋은 의복을 가져다가 그의 작은 아들 야곱에게 입히고 또 염소 새끼의 가죽을 그의 손과 목에 매끈매끈한 곳에 입히고 자기가 만든 별미와 떡을 자기 아들 야곱의 손에 주니 야곱이 아버지에게 나아가서
내 아버지여
하고 부르니 이르되
내가 여기 있노라. 내 아들아, 네가 누구냐?
야곱이 아버지에게 대답하되
나는 아버지의 맏아들 에서로소이다. 아버지께서 내게 명하신 대로 내가 하였사오니 원하건대 일어나 앉아서 내가 사냥한 고기를 잡수시고 아버지 마음껏 내게 축복하소서.
이삭이 그의 아들에게 이르되
내 아들아, 네가 어떻게 이같이 속히 잡았느냐?
그가 이르되
아버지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나로 순조롭게 만나게 하셨음이니이다.
이삭이 야곱에게 이르되
내 아들아, 가까이 오라. 네가 과연 내 아들 에서인지 아닌지 내가 너를 만져보려 하노라.
야곱이 그 아버지 이삭에게 가까이 가니 이삭이 만지며 이르되
음성은 야곱의 음성이나 손은 에서의 손이로다.
하며 그의 손이 형 에서의 손과 같이 털이 있으므로 분별하지 못하고 축복하였더라. 이삭이 이르되
네가 참 내 아들 에서냐?
그가 대답하되
그러하니이다.
이삭이 이르되
내게로 가져오라. 내 아들이 사냥한 고기를 먹고 내 마음껏 네게 축복하리라.
야곱이 그에게로 가져가매 그가 먹고 또 포도주를 가져가매 그가 마시고 그의 아버지 이삭이 그에게 이르되
내 아들아, 가까이 와서 내게 입맞추라.
그가 가까이 가서 그에게 입맞추니 아버지가 그의 옷에 향취를 맡고 그에게 축복하여 이르되
내 아들의 향취는 여호와께서 복주신 밭의 향취로다. 하나님은 하늘의 이슬과 땅의 기름짐이며 풍성한 곡식과 포도주를 네게 주시기를 원하노라. 만민이 너를 섬기고 열국이 네게 굴복하리니 네가 형제들의 주가 되고 네 어머니의 아들들이 네게 굴복하며 너를 저주하는 자는 저주를 받고 너를 축복하는 자는 복을 받기를 원하노라.
이삭이 야곱에게 축복하기를 마치매 야곱이 그의 아버지 이삭 앞에서 나가자 곧 그의 형 에서가 사냥하여 돌아온지라. 그가 별미를 만들어 아버지에게로 가지고 가서 이르되
아버지여, 일어나서 아들이 사냥한 고기를 잡수시고 마음껏 내게 축복하소서.
그의 아버지 이삭이 그에게 이르되
너는 누구냐?
그가 대답하되
난 아버지의 아들, 곧 아버지의 맏아들 에서로소이다.
이삭이 심히 크게 떨며 이르되
그러면 사냥한 고기를 내게 가져온 자가 누구냐? 네가 오기 전에 내가 다 먹고 그를 위하여 축복하였은즉 그가 반드시 복을 받을 것이니라.
에서가 그의 아버지의 말을 듣고 소리내어 울며 아버지에게 이르되
내 아버지여, 내게 축복하소서. 내게도 그리하소서.
이삭이 이르되
네 아우가 와서 속여 네 복을 빼앗았도다.
에서가 이르되
그의 이름을 야곱이라 함이 합당하지 아니하니이까. 그가 나를 속임이 이것이 두 번째니이다.
전에는 나의 장자의 명분을 빼앗고 이제는 내 복을 빼앗았나이다.
또 이르되
아버지께서 나를 위하여 빌 복을 남기지 아니하셨나이까?
이삭이 에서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내가 그를 너의 주로 세우고 그의 모든 형제를 내가 그에게 종으로 주었으며 곡식과 포도주를 그에게 주었으니 내 아들아, 내가 네게 무엇을 할 수 있으리야?
에서가 아버지에게 이르되
내 아버지여, 아버지가 빌 복이 이 하나뿐이리이까? 내 아버지여, 내게 축복하소서. 내게도 그리하소서.
하고 소리를 높여 우니 그 아버지 이삭이 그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네 주소는 땅의 기름짐에서 멀고 내리는 하늘 이슬에서 멀 것이며 너는 칼을 믿고 생활하겠고 네 아우를 섬길 것이며 네가 매임을 벗을 때에는 그 멍에를 네 목에서 떨쳐버리리라.
하였더라. 그의 아버지가 야곱에게 축복한 그 축복으로 말미암아 에서가 야곱을 미워하여 심중에 이르기를
아버지를 곡할 때가 가까웠은즉 내가 내 아우 야곱을 죽이리라.
하였더니 맏아들 에서의 이 말이 리브가에게 들리매 이에 사람을 보내어 작은 아들 야곱을 불러 그에게 이르되
네 형 에서가 너를 죽여 그 한을 풀려 하니 내 아들아, 내 말을 따라 일어나 하란으로 가서 네 오라버니 라반에게로 피신하여 네 형의 노가 풀리기까지 몇 날 동안 그와 함께 거주하라. 네 형의 분노가 풀려 내가 자기에게 행한 것을 잊어버리거든 내가 곧 사람을 보내어 너를 거기서 불러오리라. 어찌 하루에 너희 둘을 잃으랴.
리브가가 이삭에게 이르되
내가 헷사람의 딸들로 말미암아 내 삶이 싫어졌거늘 야곱이 만일 이 땅의 딸들 곧 그들과 같은 헷사람의 딸들 중에서 아내를 맞이하면 내 삶이 내게 무슨 재미가 있으리이까.
이번 주 선포 말씀 사도행전 13장 22절 내가 이새의 아들 다윗을 만나니 내 마음에 맞는 사람이라 내 뜻을 다 이루리라. 사도행전 13장 22절 내가 이새의 아들 다윗을 만나니 내 마음에 맞는 사람이라 내 뜻을 다 이루리라. 아멘. 예배 순종 성전 사랑으로 하나님 마음에 맞는 사람이 되겠습니다. 세 번 선포합니다. 시작. 예배 순종 성전 사랑으로 하나님 마음에 맞는 사람이 되겠습니다. 예배 순종 성전 사랑으로 하나님 마음에 맞는 사람이 되겠습니다. 예배 순종 성전 사랑으로 하나님 마음에 맞는 사람이 되겠습니다. 사울처럼 사람을 찾는 인생이 아니라 다윗처럼 하나님 마음에 맞는 사람이 됨으로 말미암아 또 하나님께서 깊은 수렁 가운데서 건져내 주시는 것을 경험하는 인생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아멘.
오늘은 창세기 27장입니다. 27장은요, 이삭이 야곱을 축복하는 내용인데요. 자, 27장에서 36장까지는 야곱의 생입니다. 야곱은 돌연변이였죠. 양보 잘하던 할아버지, 아버지를 닮지 않았습니다. 야곱 사전에 양보는 없었습니다. 뱃속에서부터 형의 발꿈치를 잡고 나왔습니다. 하나님께서 25장 23절에서 이삭에게 큰 자가 어린 자를 섬기리라 하는 말씀을 주셨습니다. 그러나 이삭은 에서를 따로 불러 자신을 위해 음식을 준비하게 하였고 자신으로 하여금 마음껏 에서를 축복할 수 있게 하라고 했습니다. 이삭은 하나님 뜻을 이미 알고 있었지만 차남 야곱이 아닌 장남 에서에게 축복하고자 했습니다. 하나님의 뜻과는 다르게 나의 판단이나 감정으로 섣불리 결정하고 행동한다면 갈등과 분열을 가져올 수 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 뜻을 바르게 이해하고 따르기 위해서는 늘 깨어 있어야 됩니다. 하나님의 계획보다 앞서 움직이려는 욕심과 성급함을 내려놓고 기도함으로 넓게 하나님 뜻을 이루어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야곱은 하나님 뜻에 따라 장자의 축복을 받게 되었지만 그 방법이 옳지는 못했습니다. 정직하지 못했던 야곱은 아버지 이삭의 질문에 계속해서 거짓말을 하게 됩니다. 네가 누구냐라는 질문에도 어떻게 속히 사냥을 했냐라는 질문에도 거짓으로 답하게 됩니다. 이처럼 우리가 거짓으로 말하기 시작하면 그 거짓을 듣기 위해서 더 큰 거짓을 말하게 됩니다. 하나님은 인간의 악한 행위마저도 하나님의 선으로 인도하실 수 있지만 그렇다고 해서 우리가 악을 행해도 되는 것은 아닙니다. 우리의 삶 가운데 하나님 뜻을 행한다고 하면서도 선하지 않은 뜻을 따르지는 않았는지 돌이켜보고 거짓이 없으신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 앞에 감사의 고백을 드리는 하루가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사냥에서 돌아온 에서는 자신이 받게 될 축복을 야곱이 대신 받게 된 것을 알고 분노합니다. 그리고 에서의 분노는 야곱을 죽이려는 마음으로까지 발전하게 됩니다. 사실 에서는 팥죽 한 그릇에 스스로 장자권을 야곱에게 팔았습니다. 그리고 아버지 이삭에게 자신을 위해 빌복을 남기지 않았는지 물으며 하나님의 복을 일부분 따로 떼어 남겨줄 수 있는 물질 정도로 이해합니다. 이렇게 에서는 야곱이 자신의 장자권을 빼앗아 복까지 가로챘다며 분노할 뿐 장자의 축복을 하찮게 여긴 자신의 잘못은 조금도 돌아보지를 못했습니다. 에서가 야곱을 죽이기로 마음먹은 것은 가인이 아벨을 죽인 것처럼 하나님의 뜻보다는 자신의 감정을 우선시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뜻보다 자신의 감정을 우선시하게 되면 죄의 길에 들어서기 쉽습니다. 자신의 뜻을 우선하게 되면 하나님의 뜻을 바르게 인식할 수 없고 하나님의 말씀에도 순종할 수 없게 됩니다. 또한 자신이 저지른 잘못이나 행동에 대한 책임은 생각하지 못하고 다른 사람의 탓으로 돌리게 됩니다. 따라서 신앙인은 자신의 뜻과 감정이 아닌 하나님의 뜻을 발견할 수 있어야 됩니다. 더 나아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고 각자에게 맡겨주신 직분을 소중하게 여김으로 축복받는 성도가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아멘. 2022년 한소망교회 공동기도문을 함께 읽으면서 교회를 위한 중보기도에 동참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교회 부흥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하나님, 우리 교회가 성령의 능력으로 영과 육신을 치료하고 생명을 살리는 건강하고 행복한 교회가 되어지기를 원합니다. 라마라요처럼 마가다락방처럼 성령의 역사가 충만한 교회, 하나님의 영광과 임재가 더 풀어지는 교회가 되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교회를 통해서 상처받은 영혼, 방황하는 영혼, 잃어버린 영혼들이 하나님께로 돌아오는 역사가 나타나기를 원합니다. 성도들이 행복해하는 교회, 성도들이 만족하는 교회, 소망이 넘치는 교회가 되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단계별 말씀 양육을 통해서 믿음의 진보가 나타나게 하시고 그리스도의 일꾼으로 그리스도의 제자로 세워지는 은혜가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 교회에 부어주시는 부흥이 유초등부로, 중고등부로, 청년부와 각 속회로 번져가기를 원합니다. 교회가 오늘을 넘어 다음 단계로 도약하는 은혜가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한소망 성전에서 드려지는 모든 기도가 응답되어지게 하시고 이 성전에 들어올 때 기도의 문과 찬양의 입술이 열려지고 성전에 들어오는 모든 이들이 행복해지는 역사가 나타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교회 주변에 좋은 소문이 나는 교회가 되어지기를 원합니다. 그리고 남부연회와 한국감리교회의 소망이 되는 교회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코로나를 통하여 또 주변에 이런저런 이유로 잃어버린 영혼들이 한소망교회로 인도되어지게 하시고 인도되어지는 새가족들이 교회에 잘 정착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도마동 7, 8블록 8월에 입주하게 됩니다. 영혼들이 한소망교회로 인도되어지게 하시고 또 교회 탐방객들이 교회에 대한 좋은 이미지와 인상을 가지고 등록하는 은혜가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한소망 공동체의 분열의 영이 틈타지 않기를 원합니다. 하나 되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불뱀에 물리는 일이 없게 하시고 공동체를 허무는 여우를 묶어 주시옵소서. 공동체를 허무는 여우는 묶임을 당할지어다. 하나님, 하나 되어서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리는 교회 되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두 번째로 예배를 위하여 기도합니다. 하나님 임재와 치유를 경험하는 예배 되어지기를 원합니다. 예배 가운데 하나님의 임재와 치유가 마음껏 풀어져서 영적인 질병과 육체의 질병이 치유받기를 원합니다. 죽어가는 영혼들을 살리는 예배 되어지기를 소망합니다. 눈물과 감동과 감격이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결단이 있는 예배 되어지기를 원합니다. 기쁨과 행복이 회복되어지는 예배 되어지기를 원합니다. 모든 성도들이 공예배를 소중히 여기고 습관적인 예배자가 아니라 예배에 성공하는 예배자가 되어지기를 원합니다.
목사님의 강력한 말씀의 불을 허락하셔서 말씀 가운데 권세 있게 하여 주셔서 인간의 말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으로 아멘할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말씀 가운데 생명 있게 하셔서 죽은 영들이 살아나게 하시고 침체된 영혼들이 회복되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말씀 가운데 능력 있게 하셔서 말씀이 선포되어질 때 죄를 깨닫게 하시고 어둠의 세력들이 떠나가게 또 치유가 경험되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찬양팀의 기름 부어주셔서 찬양 가운데 하늘 문이 열려지게 하시고 결박과 묶임이 풀어지게 하시며 치유와 회복이 일어나는 은혜로운 찬양 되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배 준비팀과 방송실에서 예배 준비와 음향, 영상을 준비할 때 순발력과 지혜를 주셔서 예배 준비에 소홀함이 없게 하시며 실수가 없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배 분위기가 산만하지 아니하도록 최선을 다해 준비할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한소망교회 유튜브 방송에 기름을 부어주시기를 원합니다. 방송을 통해 많은 영혼들이 하나님께로 돌아오게 하시고 전도와 교회 홍보의 효과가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 목사님 가정과 목회를 위하여 기도합니다. 목사님과 사모님에게 영력과 지력과 체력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목사님과 사모님에게 성령께서 능력과 권능을 덧입혀 주셔서 강력한 성령의 임재와 치유가 풀어지기를 원합니다. 목사님께 모세에게 부어주신 말씀의 불과 엘리야에게 주신 성령의 권능과 능력을 갑절로 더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성도들이 한 마음으로 담임 목사님의 리더십에 순종하게 하시고 협력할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고라의 영이 역사하지 않도록 붙들어 주시옵소서. 교회 부흥을 위해 추진하는 계획에 모두가 한 마음으로 동참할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네 번째로 속회와 다음 세대 교회학교를 위하여 기도합니다. 성도들 간의 하나님 나라 천국 시민다운 성품과 말과 행동을 할 수 있도록 은혜 부어주시옵소서. 속회가 초대 예루살렘 공동체처럼 사랑의 가족 공동체가 되어지게 하시고 속회 가운데 천국이 경험되어지기를 원합니다. 서로 양보하게 하시고 협력하게 하시며 한 마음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속회의 강건의 영으로 치유의 영으로 임하여 주시옵소서. 열린 문의 축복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믿음을 갖지 못하게 방해하는 사단 마귀의 대적들로부터 우리 속도원들을 지켜주시옵소서. 속회 내 영적 어린아이들이 청년으로, 청년들이 영적 아비로 성숙하기를 원합니다. 또 새해에는 이제 지렁이 같은 인생들이 새 타작기계가 될 수 있도록 주님께서 능력과 권능을 부어주시옵소서. 또 우리 속회가 더 건강하고 행복한 소그룹 공동체가 되어지기를 원합니다.
교회 권사님, 장로님, 부장과 팀장님들이 하나님 나라 신실한 일꾼들로 세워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다른 성도들보다 더 영적으로 탁월하게 하시고 예배, 기도, 말씀, 봉사, 헌신과 믿음에 본이 되는 삶이 되어지기를 원합니다. 각 부서가 자발적으로 사역하게 하시고 부원들에게 자원하는 마음 주셔서 기쁨으로 사명 감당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유초등부, 중고등부 아이들이 하나님을 경외하는 아이, 예배에 성공하는 아이들이 되어지기를 원합니다. 전도사님, 간사님에게 성령의 능력과 아이들을 사랑하는 마음이 넘쳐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청년들이 전도사님과 간사님을 중심으로 활성화되어지고 부흥을 경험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유치부, 유초등부, 중고등부 아이들에게 명철과 지혜를 허락하시고 사건, 사고 모든 질병으로부터 지켜주시옵소서. 특별히 교회 계단과 주차장에서의 사고로부터 막아주시옵소서. 교사들에게 양들을 사랑하는 마음 주시고 양들을 위해 기도를 쉬는 죄를 범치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다음 세대 젊은이 세대가 활성화되어지기를 원합니다. 우리 청년들이 하나님의 인생의 왕으로 모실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배에 성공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영적 체험을 주시옵소서. 디모데처럼 말씀 위에 서게 하여 주시옵소서. 직장 가운데 인정받고 사랑받게 하시고 믿음의 배우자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다섯 번째, 자기 자신과 가족들의 영적 성장을 위하여 기도합니다. 주님, 주님을 인생의 왕좌에 모시고 나의 주인으로 나의 구주로 영접하기를 원합니다. 더욱 믿음이 성장하여 단단한 음식을 먹게 하시고 믿음의 진보가 나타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매일 예배에 성공하게 하시고 예배에 감격하는 예배자가 되어지기를 원합니다. 그리스도의 제자 되어지게 하시고 나아가 제자 삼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 전도 대상자, 태신자들을 위하여 기도합니다. 하나님을 만나는 영적 계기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개개인이 날마다 성령으로 충만해서 사단을 발 아래 밟고 영적 싸움에서 승리하기를 원합니다. 우리 심령에 역사하는 가나안 일곱 족속을 다 몰아내고 하나님의 성전을 내 심령 가운데 완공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혈기분노, 시기질투, 교만, 거짓, 게으름, 질병, 정욕, 미움, 원망, 불평의 영은 떠나갈지어다. 서운함의 영은 떠나갈지어다. 우리 인생 가운데 부정적인 감정을 주는 걱정, 염려, 두려움, 쓴뿌리들은 떠나갈지어다. 그리고 스불론 전도의 사명과 잇사갈 교회 선교의 사명을 잘 감당하게 하시고 사명 안에서 회복의 복, 물질의 복, 영적인 복, 지경이 확대되어지는 복, 인격 성숙과 하나님을 가까이 하는 복을 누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여섯 번째, 가정을 위하여 기도합니다. 하나님, 생업을 축복하시고 가정의 평안과 화목으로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가정 가운데 감사의 제목들이 넘쳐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자녀들을 지혜롭게 하시고 건강 가운데 자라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살아계신 하나님을 경험하기를 원합니다. 또한 일터의 복을 내려주시고 직장 가운데 탁월하고 인정받고 사랑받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안에서 평안의 복, 기쁨의 복, 건강의 복을 충만히 누리게 하여 주시옵소서.